Good morning, 마루. Hi. 아이고 잘 잤어요. 아이고 잘 잤어요. 잘 잤어요. 하루야 밖에 노는데. 와. 예? 마루 잘 잤어요. 오이 마루 똥개 마루 눈곱 떼야겠다. 와, 짱 많이 오네. 오늘 할 메뉴는 뭔지 또 볼까나. 오빠 내가 어제 먹은 거랑 똑같은 거고.
응.
어, 나의 아보카도 토스트는 오늘 넉넉하네.
허접해 보여. 무엇이 문제네, 무엇이 문제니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아침 먹고 왔어요. 별거 안 했어요. 진짜예요.
에, 마루!
아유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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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 쿵했죠. 아유, 아파요. <laughs> 내가 안 했어.
마루 고! 아!
워, 워, 워.
아빠 신발 신잖아.
마루야, 마루야, 신고 있잖아. 신고 있잖아.
아빠 신발 신어야지.
진정해, 진정해.
I know, I miss you too. I miss you too. 응, miss, I miss you.
미슈레 이들이 빨리 싫어. 씨. 화내는 거 보고 싶어. 아, 어, 발 밟았어. 코 풀고 뭐 난리가 났네 아주.
우리 저였지.
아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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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기다리세요. 좀 초조하게 이러지 마, 마루야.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따. 아, 멋있다. 아, 멋있다.
앞에 안 보인다. 앞에 안 보여. 아빠 차 잘 있는지 보러 가자. 우와, 내 차 괜찮은 거니?
어, 마루야, 너는 괜찮니? 아이고 차가워. 아이고 차갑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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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알았어 알았어, 만져줄게. 자자자. 아빠 손 약선, 아빠 손 약선, 아빠 손 약선. Let's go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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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눈 폭풍이랑 싸우고 전사라고.
오빠 눈사람이야?
발 닦아주고 해주시고.
이리 주세요. 마루씨, 괜찮으세요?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아유, 고생하셨어요. 닦아드릴게요. 기다려요. 마루 nose walking 할까? Nose walking?
아내와 나는 생활체육 동호회에서 만났습니다.
이렇게?
생활체육 동호회?
<laughs> 입맛 다셔.
너무 예.
이리
아, 근데 뭐 그럼
말고.
첫눈에 반하긴 했지만 저는 아내에게 말 한 번 걸어보지 보시다시피 예쁘고 상냥한 아내는 모두에게 인기가 있었고 게다가 저보다 열 살이나 어렸기 때문에 저에게는 말 그대로 언감생심 이런 마음조차 품는 것도 미안했습니다.
이게 애기들 크레파스 챙겨오는 거랑 뭐가 달라? 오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오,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야무져. 마루씨, 엄마랑 아빠랑 운동 좀 다녀와도 될까요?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쭉쭉쭉. 오오오오오오오 어휴, 쭉쭉쭉. 오오오오오.
바로 아이들 유치원에서 모이자는 말이었습니다.
아야야. 아야야. 아유유. 톡절, 톡절. 북소리가 난다네. 둥두두둥둥둥둥둥. 넌 쓰러져 둠둠둠둠 뚜루둠둠둠 뚜루둠둠.
그러자 주인공 자리에 모두의 관심이 쏠렸는데.
젠틀마미. 오케이.
갔다 올게. 쉬고 있어.
뭐라고? 뭐라고?
Sorry. 오, 또 있네. 어.
어이, 마선님.
Hi. Hi.
호링 호링 호링. 이 호링 마루 호링 마루 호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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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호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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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링.
Hi. Hi. 마루 잘 있었어?
티비 보고 있었지.
잘 있었어, 잘 있었어. 티비 보고 있었어. 어, 너 뭐, 뭐가 취향인데? 뭔데?
이 마루 뽀뽀 봐, 뽀뽀.
마루 풋볼 보고 있었어? 테네시랑 하는 거 보고 있었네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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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
아. 알았어, 알았어. 반가워, 반가워. 나도 반가워, 나도 반가워. 누가 이거 있었어, 마루야? 어휴. 마루? 잘 있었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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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졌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미끄러졌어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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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know, I know, I know.
짠.
오, 미끄러워.
너도 미끄러운데 나 어떻게 내겠어?
다녀올게.
오.
어제 봤던 룰라. 됐다.
좋네.
고마워요. 자, 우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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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.
어. 미끄러 미끄러.
얘야, 조심해야 돼. 운동화 신고 와가지고 오빠는.
눈이 올 줄 알았니?
그러니까.
뭘 찍는 거야? 뭐 찍어달라면 찍어줄 건데.
가을인데 막 눈이 있고 막
응.
저긴가 봐.
이공이공?
아니, 저 꺾, 꺾으면은 바로 있어.
아, 추워.
오, 막 눈 날려. 바람 불어서. 저 건, 뒤에가 그거야, 유니언 스테이션.
아, 저 걸어가기 빡세겠다.
그러게.
얘 밑으로 갈 수.
호박죽인가?
그렇네.
비주얼은 호박죽인데?
네, 결혼식 때 먹었던 맛.
음, 맛있다. 음, 간이 조금 전체적으로 다 세네.
응.
전라도처럼. 음,
결혼식 때 먹었던 거보다 약간 좀 스모키한 기름 뭐냐 연기를 많이 먹였네.
세. 그래도 언니가 잘못 갖고 와서 이거 시도해봐서 좋다.
음.
근데 언니한테 질문 많이 이제 안, 할, 안 하려고. 언니가 <laughs> 버벅대. 아, 짜네. 이상공 드셔, 드셔보세요.
위에는 아이스크림 같고요.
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무슨 바닐라 크림이래.
크림이네요.
예. 같이 함께 드셔보세요.
같이 먹어야 되나요?
예, 그런, 그런 용인가 봐요. 드셔보세요. 어우, 되게 달 것 같아.
생각보다 안 달아요.
아, 그래?
음.
맛있어요? 그냥 애플파이에?
안 달아서 제 타입이 아니네요.
아, 그렇군요. 제 타입이겠네요.
예.
먹어보겠습니다. Flavor that dance 이런 뜻이래. 그러면 flavor 맛들아 춤추자? 마사 놀자? 입마사 놀자. 입에서 춤추는 뭐 그런 말인가?
입마야. 입마야 놀자.
디저트는 실패했지만 이건 귀엽네.
음식은 괜찮았어.
어, 진짜. 이거 원래 사람이 건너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언제 언제?
말투가 마루 같네요.
에, 마루 빙의되고 있는데 대리가 뭐라래? 마루도 지금 집에서 언제 유니언 스테이션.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? 졸로 들어가면 되겠다. 오, 앞에 memorial 아니야 저거? 저기 보이는 타워? 저거 저거 저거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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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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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아, 보인다. 야, 야.
That one, that one. Right, that one.
저기도 공원 크던데.
어. 여기는 겨울에도 뭐 줄 서 있는 거야?
Oh, sorry.
<laughs>
이거 엄청 되게
그러네.
우
몰라, 우주 이런 거에 관심이 없이. 난 나사가 캔자스시티에 하나 있는 줄 몰랐네. 오. 그래서 뭐 돌 뭐 이런 거 있고 막 저렇게 뭐 알?
공룡.
공룡 뭐 이런 게 있구나.
공룡?
가자. 마루 간식은 줬어?
응?
어제 받은 간식?
응.
가자. <laughs> 뭐 하고 있었어요?
마루씨.
뭐 하고 있었어요? 아유, 쭉쭉쭉. 우구구구구구. 잘 쉬고 있었어?
마루씨.
뭐 하고 있어? 뭐 하고 있어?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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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뭐 잠꼬대를 해. 어, 조용히 해. 주무세요, 주무세요, 아저씨.
그래서 전보다 훨씬 더 대담해졌습니다.
아저씨 그냥 주무세요. 주무세요. 꿈이에요, 꿈. 예, 주무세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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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고, 피곤하지.
하지만 이전과는 다르게 흥분하지 않았는데.
쉬었으니까 저녁 먹으러 가자. 저녁 먹으러 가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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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
첫 번째 거 맛있다.
뭐가?
첫 번째 거 맛있다고.
반새우?
어.
응.
꼬마 맛있습니다 이제.
이거 시키면은 이거 갈색 포가 국물도 준다?
오.
닭고기 육수? 아, 이게 egg loaf인가 봐. 좀 희한하게 생겼네. 이건 뭐지? 희한하게 생겼네.
필요 없다.
잘 먹었습니다. 도넛 파는 가게가 저렇게 생겼네. 아이 좋아. Betty Ray's. 베티 할머니. One way요.
줄이 길구나.
마루. 마루. 엄마가 네 것도 사왔어. 엄마가 네 것도 사왔어. Yes, yes, yes. This one. This one, this one.
오, 이 차가운
Peanut butter 맛이래. 사람이 먹어도 되긴 하는데 두 개 있더라고. 내가 pup cup이 있다 그래서 난 처음에 poop인 줄 알고 되게 찔끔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에? 그래서 내가 맛있어, 맛있어.
오, 잘 먹는다. 오, 맛있어. 피 올라간 거 봐.
아, 할, 이 집 할머니 말, 맛 잘하네.
어, 동, 동공도 커졌다 얘.
맛있어? 개 아이스크림을 파네.
에.
아, 사람 아이스크림인데 개도 먹어도 된대.
와, 왜 동공이 커진대.
난 처음에 여기 조금 준다는 건 줄 알고, 그러니까 아줌마가 약간 나를 이상한 눈빛으로 봤어.
어, 어.
개 거야. 약간 <laughs> 아니, 나는, 난 사람인데 팝콘 사이즈로 주는 줄 알았지.
아, 정면에서 찍어봐. 이렇게 이렇게.
근데 언니 표정이 약간 개 건데 왜 네가 <laughs> 뭔 소리야 약간 이런.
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
맛있어? 어, 생각보다 잘 먹어서 다행이다.
어, 엄청 좋아하네.
일 불, 일 불 삼십인가?
얘 항상 뭐 개 도넛, 개 베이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가지고 걱정했던. 어우, 아유, 아유.
Wow, wow, wow. 야, 되게 맛있나 보다 너.
자자.
바로 산타 할아버지 처음 보지? 산타 할아버지가 있는데? <laughs> 마루야, 산타 할아버지 보고 왜 이렇게 놀래? 이 산타가